마태복음 22장 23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그날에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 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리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침에 놀라더라. 아멘. 저는 오늘 그 마태복음 22장 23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을 근거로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가슴을 넘어 믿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가슴을 넘어 믿음으로. 네. 우리 성도님들 새벽부터 하루의 시작을 이렇게 예배로 또 기도로 나아가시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큰 은혜와 큰 응답과 하나님의 은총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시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이제 제법 오래되었는데 여전히 마스크 쓰는 게 편하게 느껴지지만은 또 않은 것 같습니다. 또 많은 삶의 제약들도 분명히 있는데 그 모든 것들도 여전히 처음이나 지금이나 불편한 것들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삶의 여러 가지 제약들도 있고 불편한 것들도 분명히 있을 줄로 아는데 우리 성도님들의 스스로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항상 마스크 착용 잘 해주시고 개인 위생에 신경 써주셔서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안전과 건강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 성경을 읽으시다 보면 우리가 가장 많이 접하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익숙한 본문이 무엇일까라고 우리가 얘기들 한다면 아무래도 복음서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마태복음이든 마가복음이든 누가복음이든 요한복음이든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복음서를 읽다 보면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제외하고 어떤 다른 무리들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바리새인들, 또한 헤롯당, 사두개인들, 이러한 사람들이 집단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집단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서 공생애 생활을 하실 때에 예수님을 핍박했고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활동들에 대해서 반대하였고 또 예수님을 멸시하는 공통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의 집단이 아니었고 하나의 공동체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가 추구하는 바가 있었고 각자가 선호하는 바가 있었고 각자가 가지고 있는 신념들이 각자 다른 집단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핍박할 때는 한 마음으로 했었지만은 자신들의 신앙과 자신들의 신학에 대해서는 서로 다르기 때문에 때로는 그들끼리도 적이 됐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제 함께 은혜를 나누셨을 텐데요. 어제는 그 김명희 목사님께서 헤롯 땅을 통하여서 정치적인 논쟁이 있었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리라는 그런 이야기를 통하여서 은혜를 받으셨을 줄로 압니다. 오늘은 정치적인 어떤 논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두개인들을 통하여서 종교적인 논쟁이 있습니다. 즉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종교적인 어떤 그 곤란하게 빠뜨리기 위한 어떤 논쟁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한 절 한 절씩 보시면서 어떠한 이야기가 있었는지를 보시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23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 시작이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라는 말로 시작이 됩니다. 사두개인들의 첫 번째 특징이 무엇이냐고 한다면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부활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역으로 바리새인들은요, 부활을 믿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바리새인들과 또 사두개인들은 서로 적이 되는 입장이었죠. 아무튼 오늘은 뭐 성경 공부 시간이 아니니까 이 모든 것들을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아무튼 사두개인의 첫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두개인들이 누구를 찾아와서 누구를 찾냐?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을 찾아와서 첫 번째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은 24절을 보면 선생님이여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앞서 바리새인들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불렀을 때에 선생님이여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지 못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유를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가르침을 주고자 했던 선생에 불과하다라고 그렇게 인정을 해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에게 선생님이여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을 하는 게 모세가 일렀을 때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 형이 형수와 결혼을 했는데 만약에 형수와의 결혼 가운데 자녀가 없이 죽었을 때에는 어떻게 하죠? 그 동생이 형수와의 어떤 결혼을 통해서 자녀를 낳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율법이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율법이 어디에 있었냐? 신명기 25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근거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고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율법이 여기에 적혀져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은 수혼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러한 수혼법이 존재하였을까라는 거예요. 우리는 요즘에 그 평균 수명이 70세를 이미 훌쩍 넘어갔죠. 이제 80세, 90세까지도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은 많이 의학시설이 발달되어서 우리가 이제 병이 났을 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되었지만, 예수님이 계셨을 때의 그 나이, 그 시대 때에는 병을 잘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명이 단순히 짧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런 수혼법이 있었다라는 거고, 두 번째로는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 자신의 명이 자녀를 통하여서 연장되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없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저주받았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자신을 통하여서 자녀가 있기를 원했고, 어떻게든 자녀를 통하여서 자신의 명이 이어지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은 그 창세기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그 모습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아브라함과 사라가 결혼을 해서 자녀가 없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자녀를 주시겠다고 얘기했지만 자녀가 생기지 않자 불안한 마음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여종과의 결혼을 통하여서 어떻게 하죠? 이스마엘을 낳게 되죠. 왜냐? 자신의 명을 이어가기 위해서. 어떤 성경의 인물들도 이러한 모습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말씀이 어디에 적혀 있냐면요, 오늘 본문은 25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이 이것을 그대로 적어놓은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중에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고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라고 묻습니다. 아까 율법대로 한다고 한다면 이 질문을 한 사두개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우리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한 번에 다 죽는 경우가 있을까요? <laughs> 이게 참 정말로 지극히 드문 일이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질문한 것은 무엇입니까? 곤경에 빠뜨리려는 거죠. 제가 이것저것 책을 찾아보니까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당시에 예수님이 활동하셨을 때에 유대의 각종 문헌들과 어떠한 그 글들을 서적들을 봤을 때에 사두개인들이 말한 이러한 관례들이 거의 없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그 형이 자녀가 없이 죽었을 때 형수를 취한 이러한 것들이 율법으로는 존재를 했지만 실질적으로 일어나지 않던 율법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사두개인들은 실질적으로 일어나지 않은 이 율법이 실질적으로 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고 있었죠. 뭐 굳이 왜 예수님에게 이러한 질문을 했을까요? 예수님을 율법적으로 종교적으로 곤란에 빠뜨리기 위해서 사람들 앞에서 이러한 질문을 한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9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말씀하신데요. 첫 번째로는 너네가 성경을 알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게 성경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셨을까라는 거죠. 먼저 사두개인의 두 번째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사두개인들은요, 구약 성경 전체를 믿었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모세 오경만을 믿고 있었고 모세가 쓴 모세 오경만이 성경에서 권위 있는 성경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근데 모세의 오경을 그들이 보니까 모세 오경에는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부활신앙을 믿지 않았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사두개인들은요, 자신들이 경험하지 않았던 것을 믿지 않았던 거예요. 자신들은 부활을 경험할 수 없었기 때문에, 부활을 보지도 못했기 때문에, 자신들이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하나님의 능력이 부활까지 이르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더하여 말씀하시는 것은 30절을 보시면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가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의 천사처럼 되는, 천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천사들과 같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 천사들과 같이 된다는 것은 장가도 갈 필요도 없고 시집도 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이같은 표현을 하셨을까? 여러분들 결혼을 하셨죠? 일반적으로 이제 결혼을 하셨을 텐데 결혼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결혼을 하셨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면 중고등학생들은 뭐 사랑하니까 결혼하죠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이제 30대가 넘어가고 이제 좀 40대 초반, 뭐 30대 후반까지 가면은 아유 뭐 이렇게 등살에 밀려서 결혼했어요 뭐 이런 말도 하고, 이제 결혼하고 자녀도 낳으시고 손자 손녀도 이렇게 있으신 분들을 얘기하시면 결혼 왜 하셨어요? 하면 그러게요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성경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결혼을 왜 해야 되냐라고 하면 창세기 보면은 생육하고 번성해야 된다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인간적인 마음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성서적인 이유에서 한 가지 이유를 뽑는다면 무엇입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결혼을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시면요, 부활 이후에는 우리가 번성할 필요가 있을까요? 자녀를 낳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죠? 시집을 갈 필요도 장가를 갈 필요도 없습니다. 고로 사두개인들이 의문을 갖고 있고 고민을 갖고 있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의문거리가 될 필요도 없고 고민거리가 될 필요도 없는 문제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여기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더 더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하시기 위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냐? 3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말씀은 어디서 나온 거라면요, 출애굽기 3장 6절에서 모세가 했던 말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두개인들은 어떠한 말씀의 권위를 두고 있고 믿었다고 그랬죠? 모세 오경만 믿었어요. 근데 이것이 출애굽기가 어디에 포함되어 있죠? 모세 오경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면 보면 여기서 사두개인들의 오류가 발생이 돼요. 그들은 분명히 모세 오경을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에 부활의 내용이 들어져 있다라는 거죠. 어떠한 내용이 들어져 있냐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현재형이에요. 난 지금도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리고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이 자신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누구야 라고 이야기해 줬을 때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미 육체적으로 그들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죠? 살아있는 것처럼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죽은 것이라고 이야기했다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다, 이삭의 하나님이었다, 야곱의 하나님이었다라고 말씀하셨을 거예요. 근데 그들은 비록 육체적으로는 죽었을지 몰라도 그들은 죽은 것이 아니라 부활을 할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죠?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어떻게 합니까? 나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가르침에 어떻게 하죠? 당시 주변의 사람들이 다 놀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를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사두개인들은 어떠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에이, 예수님께 반기를 들였던 사람이니까 그냥 나쁜 사람, 나쁜 지도자들 정도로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들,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십니까? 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많은 설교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성경에서 나오는 많은 집단들은요, 대부분 나름의 열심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고 열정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그들의 열심과 열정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어떡하죠? 예수님을 핍박하게 됐던 그 원인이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들과 분명히 다를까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저희가 먼저 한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무엇이냐면요, 사두개인들은요 종교적 신념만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두개인들은 종교적 신념만을 가진 사람들이었다. 예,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두개인들은 굉장히 열심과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종교적으로든 정치적으로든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들은 어떻게든 모세오경의 권위를 갖고 그들 나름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 부단히도 노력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또 정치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당시에 로마 정치인들과 결탁을 해서 유대인들의 정치적인 부분을 자신들이 독점하면서 어떻게든 이끌어 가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에요. 그것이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긍정적인 열심이든 부정적인 열심이든 그들 가운데는 열심이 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무엇이냐, 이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의 나름대로의 신앙의 정통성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의 열심은 어떤 열심이었을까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들의 열심은 자신들을 드러내기 위한 열심이었고 자신들의 신념을 지키기 위한 열심이었습니다. 이들의 열심에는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싶었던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했던 그 복음이 배제되어 있던 열심이었다라는 거죠. 단순히 자신들의 열심을 드러내길 원했고 자신들의 권력을 지키길 원했고 자신들의 종교적 신념을 지키기 위한 열심에 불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으로 한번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들은 열심이 있으십니까? 라는 거죠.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이 있는데 사람이 먹고 살만하면요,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게 좀 덜해요. 제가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에 동네에 있던 모든 병들을 제가 다 주워다가 슈퍼에 팔았습니다. 왜냐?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과자 이런 게 너무나 먹고 싶어서. 근데 부모님 사주시지도 않을 뿐더러 당시 용돈도 이렇게 많이 받을 게 어려운 시절이니까 주변에 패밀리병, 뭐 맥주병, 사이다병, 콜라병 다 갖다 팔면은 슈퍼에서 그 당시엔 돈을 줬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죠? 그래서 팔아다 과자를 먹었습니다. 근데 참 저 같은 애들이 많았어요. 제 친구도 저와 같이 그런 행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과자 한 봉지를 누가 갖고 있으면 어떡하죠? 친구들이 일렬로 줄을 쫙 서요. 나 좀 달라고 하면 과자를 가진 애는 어떡하죠? 권력이 생겨요. 그래서 조금씩 나눠주면서 어떡하죠? 권력이 생깁니다. 같이 나눠 먹고. 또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으면 어떡합니까? 아이스크림 먹는데 그 당시에는 요즘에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 발생이 되죠. 어떡하죠? 이렇게 바로 되는 아이스크림을 그냥 한 입씩 나눠 먹는 일도 있어요. 근데 아이스크림 중에 혹시 수박바라고 알고 계십니까? 수박바? 이렇게 위에는 빨갛고 밑에는 녹색인 그 수박바가 있어요. 친한 정말로 베스트 프렌드한테는 이 빨간색을 주지 않습니다. 그 밑에 녹색 조금 있는 게 맛있어가지고 거기를 주면 그 주는 친구나 그래서 받아먹는 친구나 느낌이 오는 거예요. 아, 쟤는 나를 이 정도로 생각하는구나. 아, 내가 너를 이 정도로 생각해 라고 딱 해서 어떻게 하죠? 친밀감이 유지가 되죠. 아무튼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어서 병도 팔고 과자를 먹고 싶어서 병도 팔고 열심히 있던 사람이에요, 제가. 근데 지금은 제가 아이스크림을 먹기 위해서 과자를 먹기 위해서 병을 주스러 다니는 그런 사람일까요?
아니에요. 그때보다는, 어렸을 때보다 제법 먹고 살만해요. 그렇죠? 스스로 사 먹을 수 있는 여력이 되죠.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죠? 그러한 열심이 저에게는 지금 없습니다. 근데 이러한 모습 우리의 신앙 가운데도 여실히 드러납니다. 예전보다는 우리가 삶의 어떠한 질이 높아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정과 우리의 마음도 어느 순간부터 사그라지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전에 교구 사역을 했을 때에 그 한 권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예전엔 참 열심히였어요. 모든 예배도 참석하였고 하루에 기도도 몇 시간 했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 발버둥 쳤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나이를 먹고 내 삶이 조금 채워지다 보니까 그러한 열심이 사라졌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마도 우리의 삶의 질이 높아지고 우리 채워질 것들이 좀 더 필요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그런 열심이 사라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이렇게 신앙적인 느슨함이 있는 것이 1차적인 문제지만 이것보다 더 문제가 무엇이냐? 우리의 열심이 잘못된 열심이 되었을 때 더 큰 문제가 발생된다는 거죠. 누구처럼? 사두개인들처럼 말입니다. 그들은 열심은 철저하게 자신들의 권위를 위해 지키기 위한 것이었고 남들보다 우월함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고 자신들의 무리와 공동체와 그 집단을 지키기 위한 열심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본다면 이들의 열심은 신앙으로 포장을 시켜서 자신들의 권위를 지키고 자신들의 남들보다 우월함을 보여주기 위한 삶으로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사두개인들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부족한 열심이었을까라는 거죠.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네, 그들의 마음 안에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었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배제된 열심이었다라는 거죠. 때문에 이들은 남들을 무시했었고 남들을 핍박했었고 자신들만 의롭게 보이기를 원했고 자신들만 종교적 지도자가 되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다시 우리의 삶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름의 신앙생활을 하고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의 마음 안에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가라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희생적이고 섬기고 남을 위해 내 모든 것들을 내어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이 배제되어 있고 우리의 사랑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과연 사두개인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신념만 갖고 있는 종교인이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은 신앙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신념을 가진 종교인이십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갖고 있는 신앙인이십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철저하게 신앙인이 되라고 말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매일의 삶 가운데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무엇이냐면요, 사두개인들은 개인의 경험만을 의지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왜냐? 그들은 부활하신 분이 예수님일 거라고 믿고 싶지도 않았고 믿지도 않았다라는 거예요. 혹시 여기서 부활하신 분 계십니까?
예, 아침에 부활하신 분이 있다고 손에 들면 굉장히 섬뜩하죠. 예, 부활하신 분이 없어요. 그럼 우리는 부활을 하지 않았어요, 아직은. 그럼 우리가 어떤 부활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설명할 때 완벽하게 설명이 가능합니까? 참 그런 거 어려워요. 때문에 그것을 경험하지 않았다면 그것도 완전하게 신뢰하기도 어려워요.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사두개인들이 부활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은 어떻게 본다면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기억해야 하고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까지라고 생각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냐면 우리는 입술로는 하나님을 전지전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왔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정말로 나와 함께 하시는지, 하나님이 정말로 이것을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하죠? 의구심이 들 때가 있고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도 기도의 응답에 의구심이 생길 때도 있고 나의 믿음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떨어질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까지 경험한 바로는 이러한 것들을 해결해 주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바로는 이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을 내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어떡하죠? 하나님의 능력을 다운시켜 버립니다. 왜냐? 내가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을 어떡하죠? 신뢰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입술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실질적인 마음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신앙 속에는 어느 순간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그 하나님이 정말 이 일을 해결하실 수 있을까라는 그 의심부터가 우리가 싹 들 때가 있다라는 거죠. 이 모습은 누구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까? 자신들이 부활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다운시켜버린 사두개인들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정확히 표현드리면 우리의 믿음에 따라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거죠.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삶 속에는 부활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부활이 있다라고 우리가 믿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부활을 일으키십니다. 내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들, 세상 사람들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객관적인 어려운 문제들이 내 삶에 주어졌을 때에 그 사람들은 경험하지 못하였고 나 역시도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이 전지전능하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라고 나 정말로 믿고 있다고 한다면 어떡하죠? 그 믿음은 분명히 성취되어지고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신앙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하였다고 하나님이 이 일을 못하실 거야 라는 신앙이 아니라 내가 경험하지 못하였기에 하나님이 새롭게 일하실 수 있는 공간을 내가 마련했다라는 신앙을 가지길 소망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가슴을 넘어 믿음으로라고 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의 종교적인 신념에 대한 열심을 갖고 머리로 어떻게 하죠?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머리로 믿는 신앙으로만 끝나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하죠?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의 가슴에 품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슴으로 품는 걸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비록 경험하지 못하였을지라도 나의 삶의 모든 어려움과 힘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에게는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신앙이 없었지만, 그러한 믿음이 없었지만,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지식을 넘어 머리를 넘어 가슴으로, 또 가슴을 넘어 믿음으로까지 나아가는 신앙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그 하나님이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일어나 새로운 역사하심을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 그들 역시도 하나님을 믿게 되는 역사를 발걸음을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힘들고 어려운 일상이 분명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것이고, 때로 우리의 삶에 불편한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 우리가 분명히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마음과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사랑이, 신앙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이 두 가지를 품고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사두개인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과는 좀 다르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누구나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있지만 그 열심과 열정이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면 정말로 주님께서 바라보시고자 하는 그 방향이 아닌 완전히 반대길로 우리가 갈 수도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바른 열심을 가지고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단순히 우리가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주를 바라보고 가슴을 넘어 믿음까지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그러한 마음으로 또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예물을 드린 모든 손길들 위해 하나님께서 은혜와 응답을 더하여 주시고 그 모든 기도 제목들 위해 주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하루의 삶도 주의 은혜가 필요하고 주의 은혜와 함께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순간순간마다 매일매일의 일상마다 주께서 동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시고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성령 충만과 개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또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주의 서본 외치시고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로 주 앞에 나아